자, 발리라 생기나르. 발리라는 생기나르고 매너님은 생르가르님이죠.
예, 예.
잠복자 이 카드 괜찮지 않나요 이거? 옆에 두 장이 너무 애매하기도 하고.
예, 잠복자 지워야죠, 이제.
예, 굉장히 좋은 카드죠. 그리고 엘룬의 여사제, 미치광이 과학자, 검은 날개 기술병인데, 야, 이거 스탯은 다 마음에 안 들어요.
검은 날개 기, 검은 날개 기술병이 좀 낫지 않을까.
그나마 이 친구가 좀 빨리 낼 수 있으니까 혹시나 용이
예,
멍, 웡, 멍, 멍, 웡,
들어올 수도 있고.
예, 아, 영 보고 이제
왈, 왈.
그쵸. 일단 아르거스가 이 중에서는 뭐 집을 게 이거밖에 없어 보입니다.
아르거스 보여야죠.
그쵸? 오, 이교도랑 크발디르 약탈자, 아누바르 복병. 아누바르 복병 같은 경우에는
아르마르 복병 집을 것 같은데, 저는.
그쵸. 이 친구가 우리 전투의 함성이랑 또 한 번 더 재활용할 수도 있고 코스트 대비해서 강력한 건 사실이거든요.
예, 예, 그, 전 좋아요, 저는.
예, 저도 개인적으로 이제 한동안 즐겨 쓰다가 몇 번 이렇게 이게 좀 덱 상성을 좀 타는 것 같아요. 이게 덱에 전투의 함성이 많으면 의외로 또 쓸만하더라고요.
예, 가벼운 덱엔 좀 좋은데, 이렇게 좀 뭐랄까, 미드레인지로 나오면 좀 애매해지긴 해요, 저 카드가. 근데,
어, 지금 좀 약간 미드레인지처럼 가고 있어요. 벌목기 집어야죠.
벌먹기 집어야죠.
그쵸, 이거밖에 없죠 여기서는. 포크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느리죠.
포크는 그, 나쁘진 않은데, 괜찮아요.
예,
근데 솔직히 괜찮은데, 그렇다고 뭐, 막 집을 정도는 아니고.
그쵸. 막 집을 건 아니지만 옆에 두 장이 애매할 때는 충분히 좋은 선택.
예, 그 예언자만, 예언자가 좀 더 낫지 않을까.
내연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에 한 세 번, 세네 번만 묵히면 굉장히 빠른 이제 속도로 나갈 수 있으니까요.
예.
용이 한 마리 <laughs> 나오기는 했어요.
장복군 집어야 되지 않을까요?
아, 아까 잠복군으로 재미 좀 봤었죠 우리가.
아니, 뭐, 재미 본 것 같진 않은 것 같은데.
아, 그래도 한 판 이길 때, 이기는 판에 한번 재미 보긴 했어요. 그림자 일격 좋죠.
킹셉 좋죠, 킹셉. 예.
킹습, 예, 킹습이라고 그러죠 얘를. <laughs>
예, 킹셉이라고 부르던데.
어, 예. 그러니까 기습보다 더 세다고 해서 킹습이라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저는 사실 정확한 유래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쓰진 않.
근데
저도 제 친구가 킹셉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저도 사람들이 킹습이라고 하길래 그냥 킹습이라고 부르는데, <laughs> 예,
예, 저도 다른 사람들이 킹스 킹스 하길래 그냥 따라서 한 건데, 왜 그런지는 저도 모르겠어.
그러게요. 예. 어, 오, 거만, 아, 이 코스트 또 충원해야죠.
거만한 연기자가 낫지 않을까. 아, 이 코스가 없으니까.
예. 이거는 소매치기밖에 집을 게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소매치기 집어야겠네요. 도둑질이 나쁘지는 않은데, 이게 좀 이큐가 좀 부족하다고 느껴서 이게.
그리고, 아, 예. 음, 약탈자는 괜찮네요.
예, 여기서 아 근데 세 카드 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
예.
그런데 비전 번영군이 지금 좀 주문이 부족해서 애매하다고 느껴지니까 약탈자가 좀 더.
어, 예. 좋습니다. 약탈자. 암살.
전 암살은 좀 싫어하거든요. 저는 좀.
어. 옆에 두 장은 더 싫어하실 것 같은데.
차라리 아, 의술사가 괜찮아요. 의술사 좋죠. 의술사.
아, 여기서는 오히려 의술사가.
예.
오, 좋습니다. 암살 대신 의술사를 집었어요. 야, 이거 픽이, 아, 계속 좀 아쉬운데요, 이거는. 암살보다 의술사가 더 좋다고, 어, 보시는 거는 이제 의술사가, 예.
아, 의술사가 아니 좋다기보다 일 코가 워낙 없으니까 그냥 하나 넣고 싶어.
음, 아, 일코.
그 암살은 제가 그냥 좀 예, 안 좋다고 생각해요.
예. 음. 그리고 해자 잠복근이 암살의 역할을 어느 정도 또 커버해 줄 수도 있을 거고요.
그것까지는 생각은 제가 안 해봤는데.
<laughs> 네.
아 그냥 제가 제가 그냥 암살을 잘 안 집어요. 보통.
아, 원래 암살은 이렇게 선호하는 카드가 아니군요.
예.
알겠습니다.
여기서 뭘 집어야 할까요?
사악한 일격으로 띵치 한번 <laughs> 가볼까요?
아 저건 제가 근데 진짜 안 집어서.
구울이라도 집어야 될까요?
예, 저도 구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저.
예, 그나마 이 중에서는 구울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벌목기 또 나왔어요.
글쎄요, 잠시 꼭 벌목기를 꼭 집어야 할지 잠시 생각 좀 해보죠.
오,
아, 이 명규병 분쇄자도 지금 괜찮을 것 같거든요.
아, 용족 법, 용족 시너지도 있고.
예. 또 이게 초반에 끝낼 수 있는 덱이 아니다 보니까 뒷심을 좀 생각해 봐야 될 텐데
예.
뒷심이 이게 후에 좀 나올지 안 나올지
어,
잠시 생각을 해보죠. 벌목기 직접 그래도 역시.
그래도 벌목기만큼 어, 항상 이제 자기 밥값을 해주는 기대치가 좀 있는 하수인이죠.
예.
어, 이거 세 장 다 참, 오늘 뭐 무슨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참,
<laughs> 잠시 잠시만요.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그나마 일 코스트? <laughs>
아니 저도 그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 전함이 좀 있는 것 같아서 하필
음,
전함이 없었으면 차라리 그물군주라도 짚고 갈 것 같은데 없을까 없을까
예, 전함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전투의 함성이 여섯이네요, 지금까지.
짚기가 좀 그럴 것 같고 그렇다고 멧돼지는 좀
그러네요. 예, <laughs> 좀
종자 짚죠. 종자.
좋습니다. 예. 어, 기계 시너지는 우리가 지금 용매 톱니장인 비행기인데요. 기계 시너지는 벌목기 두 장밖에 없네요.
아 이게 두 개 시너지가 그 없더라도 이건 통일장인이 가장 나을 것 같은데.
그쵸, 이 중에서는.
예.
어, 기계 시너지가 생길 것 같은데 칼잡이 강도도 나왔어요.
기서부 짓죠, 기서부.
얘는 기계 시너지도 있고 안정적인 이 코스트 하수인이고.
예.
오, 이제, 이제 픽이 조금씩 좋아지는 것 같아요. 동물원 로봇, 비전장인, 해골 경비대 부관.
잠시 동물원 로봇이 쓸 수 있으나 지금
이게 이제 야수 용족 몰록인데, 어, 용족은 아까 좀 뒤에, 어, 없군요.
하나도 없죠, 지금.
없네요.
예, 용족 아까 하나 걸러서 이게
그러네요. 아예 없네요. 야수 용족 몰록이.
부관 집어야 될 것 같죠. 그렇다면 부관.
부관, 예, 좋습니다. 배신은 투기장에서 은근히 쓸만하지 않나요?
아, 근데 최근에 와서는 아, 근데 그 주장이 좀 그렇긴 한데
옆에 두 장도, 예, 그쵸. 아, 최근에 와서는 별론가요, 배신이?
아예 좀 낮, 낮아졌어요, 그 배신도.
어, 어, 왜, 왜죠?
아, 그게 예전에는 그 배신으로 이득을 보면 그 이득이 좀 오래 가는 느낌이었는데 요즘은 그런 이득이 좀 금방 없어진다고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아, 좋습니다. 예, 그럼 배신 집을게요.
배신 집
아니면 이제 올빼미를 해자에다가 침묵을 하는 뭐 그런 콤보도 생각은 할 수 있겠지만 그거는 구 코스트나 필요해요.
그건 예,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쵸. 아, 이 포칼 너프 돼가지고 참. 예, 이거는 마나망령 태양길잡이 포칼인데요.
태양길잡이 잡아야겠죠?
예, 이거밖에 없죠, 여기서는. 이건 덱이 좀 상당히 어느 정도 이제 뒷심 약간 좀 미드레인지처럼 만들어지고 있네요.
아니 뭐 어쩔 수 없죠. 이게 어그로가 좋다고 이 강, 강제로 집는 게 안 좋거든요. 그렇게 좀 두꺼비 집죠 일단.
아, 예. 예, 이 중에서는 두꺼비가 제일 좋죠. 어, 도적 같은 경우에는 치유 로봇도 자기 밥값을 한 번씩 할 때가 있기는 하더라고요.
아 근데 이쪽에서 그래도 잠시 치유로봇이 그래도 그냥 낫지 않나.
그쵸. 예, 그리고 옆, 옆에 두 장이 또 너무 별로고, 예, 치유 로봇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중에서는.
아, 저는 안 좋아하거든요. 치유로봇은 제가 예 너무
또 기소봇이랑 뭐 자그마한 연계도 한번 <laughs> 생각해 볼 수는 있고.
예. 음.
해적단원은 도적 일 코스트 카드 중에서는 상당히 괜찮은 카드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어떠세요?
예, 아주 괜찮죠. 아주 괜찮아요. 이게 또 이코스트가 좀 뭐랄까 도적 이코스트가 약화되어서 이게 괜찮아요 지금.
어, 맞아요. 또 도적 이코의 이발기가 밴됐죠.
이게 예, 근데 기계사는 좀 생각해 볼 만도 한데 그래도 해석단은 잡죠.
어, 그것도 그러네요.
그래도 해석단.
해적단원?
예,
알겠습니다. 기계서린도 물론 굉장히 좋은 하수인이지만 일 코스트에 이제 손이 놀면 안 된다 라는 이제 지론을 또 가지고 계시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일 코스트 하수인을 충분히 이제 챙기시는 이제 컨셉이신 것 같은데 일 코스트 하수인을 몇 장 정도 챙기는 게 좋을까요?
아, 예. 저는 그렇게 그 픽에 그렇게 제한을 두면서 픽하진 않거든요. 저는 보통 그 그래서 뭐 코스트 정보 나오면 집어주고
아, 네. 아, 일 코스트 중에 좋은 거 집어 꼭 이거는 웬만하면 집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를 공용 하수인 중에서는 은빛 십자군 종자,
공용에서는 예, 종자하고 간식용 좀비하고
침투요원,
또 침투는 전 안 좋아요.
어, 걔는 오히려 별로고.
차라리 그 마상시합 관중이 좀 더 낫다고 봐요.
마상시합 관중, 도발 있는 거.
예, 예.
어, 그리고 하사관 정도?
하사가는 이제 너프될 거라 빼야 되겠지만 아직까지는
아, 너프됐죠. 아직까지는. 태엽돌이도 좋죠.
태업도 좋죠.
음, 태엽돌이는 또 부품 가져오는 게 은근히 또 이게 또 코스트를 알차게 쓰게 만들어주는 것도 있거든요.
기계 시너지도 있고
맞아요. 이 중에서는 아, 사- 비전 변형물?
비전 번역물 저는 비전 잡- 집을 것 같은데 저는
어, 잠깐 지금 주문이 배신 하나, 킹, 아, 이 중에서는 음, 다른 두 장이 너무 별로인 거죠.
아 주문이 없어도 그냥 이 중에선 예,
알겠습니다. 자, 크발디르 약탈자, 루날, 그리고 이제 랩터 요렇게 나왔어요.
좀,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이게 랩터 집죠 랩터.
자, 랩터. 오, 저는 이제 혹시 이제 여기선 뒷심을 챙기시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히려 랩터.
아 근데 도적으로 약탈자 집는 게 좀 많이 안 좋거든요 이게.
아, 영능 쓰는 게 좀 비효율적이긴 하죠.
예. 킹집 하나 더 가죠.
음, 그건 그래요. 킹습 두 개째. 오! 늪지 기계물 나왔어요. 옆에 두 장도 괜찮은데요?
이건 좀 잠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네. 요럴 때 이제 기존에 이제 집은 카드들이랑 좀 시너지를 좀 충분히 고려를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음량파 기술 집을 것 같은데 저는.
오, 오히려 늪지있기보다는
예.
어, 그 가벼우니까 음영파를 연계하기 훨씬 편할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라고 제가 이해하면 될까요?
그것은 아니고 늪짓기 기분이 좀 아르거스의 수호자하고 태양길잡이하고 좀 효율이 중복된다고 봐서 이게
아르거스랑 태양길잡이가 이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오히려 지금은 방패보다는 딜러가 필요한 상황.
중복이 되다 예. 또 일 코스트도 조금 있고 예, 기습 가죠.
아, 그것도 그렇죠. 일, 음, 어, 기습, 기습. 어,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좀 되게 이해가 잘 되네요. 구덩이 시리즈 두 마리랑 선견자
상견자 가죠 상견자.
삼 코스트가 약간 비어 있었는데 이제 그걸 좀 채운다고 보면 될까요?
이거 같- 예.
야, 이거 좀 안 좋은 카드 세 장 나왔네요. <laughs> 주문 공격력은 지금 아예 없고 기계는 몇 개 없고 불가사의로 복사할 만한 하수인은 음영파 말고는 딱히.
없는 거- 없는 것 같죠. 근데 아 이거 어떡해야 될까?
그쵸. 이 마지막 장이거든요.
<laughs> 잠시만요. 이게 잠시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 좀 많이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예.
아, 이게 그 기기가 벌목기 두 장하고 치로봇 한 장
예, 벌목기 둘, 치유로봇 하나, 어, 기소봇까지 넷.
끝인가요? 아, 비서부까지. 아, 그래도 안 될 것 같은데, 이건.
하, 그 기계가 좀 아쉽네요. 도적이 그 기계 하수인이 은- 좀 은근히 많은 편- 있는 편인데,
아, 근데 이게 일본에서 하나 밴드다 보니까 요즘에 이제 기기 시너지도 좀 약해지고.
아, 맞아. 이발기가 밴됐죠.
불가사의가죠, 불가사의.
알겠습니다. 그나마 여기서는 이게 자기 밥값을 영 점 오 인분이라도 좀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한번 굴려볼까요? 이 덱은 어떻게 보시나요?
굴러봐야죠, 뭐.
좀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좀 아쉬운 것 같기도 한데.
아니, 뭐 좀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뭐 이게 픽이 항상 좋을 순 없으니까.
그것도 그래요. 예. 또 투기장의 매력 아니겠어요?
약한 덱으로도 좀 열심히 해봐야죠.
네, 아무튼 최-, 또 최선을 한번 다해봅시다. 그래도 이제 기습과 킹습이, 어, 한 장, 두 장이 있고, 그 다음에 초반 하수인 충분히 있고, 사 코 이상부터는 약간 힘이 빠지긴 한데 드로우는 아예 없어요. 드로우 카드는 아예 없고, 그 직딜을 줄 수 있는 절개 카-, 절개 같은 카드가
예, 전 드로우 카드는
후회하게 할
돌진이나 절개가 좀 없어서 이게 예, 혼절도 없고 약간 딜이 모자라서 막판에 좀 이렇게 좀 아쉬워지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아, 혼절도 없죠. 혼절.
그, 예.
제 생각도 똑같은데요. 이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해보죠.
그쵸. 네, 좋습니다. 관전 들어오시고요. 이거 배신 빼고 두꺼비 하나 남기고 다 가져가면 돼, 아, 두꺼비 하나만 남기면 되지 않을까요?
아, 두꺼비 많이 두꺼비만 찍지 않을까요?
예? 예, 두꺼비만 남, 남기고.
예. 아, 두꺼비만 찍고, 예.
맞죠? 아, 예, 두꺼비만 짚고 나머지 세 장을 빼겠습니다.
예.
예. 오! 이, 이게 첫 핸드에 예언자 들어오면 진짜 좋잖아요.
아, 이게 좋죠, 꽤.
예.
음, 근데 이게 후공이라서 하필,
아.
그, 요- 그, 승률 통계상 후공이 굉장히 안 좋은데, 지금.
아, 그런가요?
예.
오.
예언자도 그 성공이 나왔어요. 좀 좋은데, 후공이라서 좀 가치가 떨어지긴 해요, 이게 지금.
어. 음, 그래도 첫 핸드에 나왔다는 건 되게 좀 긍정적이긴 한데 후공인 건 조금 아쉽다.
예.
어, 통계는 후공이 불리한 거네요?
예. 아, 많이 불리해요, 지금.
많이.
예.
어.
그, 아주 많이 이게 좀, 아주 불리해요, 아주.
몇 프로 정도 되나요?
성공이 오십육 퍼센트고, 후공이 사십사 퍼센트.
아, 꽤 크네요.
선택지가 정말 많.
예.
그게 예전에도 그런 통계가 있었는데, 근데 도적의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후공이 조금 더 좋다라는 얘기도 있긴 했었거든요.
아, 그거 도적도 성공이 좀 더 좋아요, 훨씬.
아, 그렇구나. 넘길까요, 첫 턴은?
두꺼비 내죠.
아, 그냥 그래도 두꺼비 다음 턴에 이 코스트가 들어오면 좋을 텐데 안 들어오면 무기라도 차는 거죠.
예. 영능 써, 예, 이래서 도적이 좋죠.
예.
그 영능을 눌러도 그 큰 상관없으니까.
음, 맞아요. 미리 영능을 눌러놓고 킵해두면 되니까.
예.
다른 직업은 영능으로 명치밖에 못 치는데.
아니, 다른 직업이면 이런 플레이를 못하죠, 그때는.
아, 맞아요. 아예 그냥 턴을 넘겨야겠죠. 방금 같은 경우에는.
예.
자, 명치 치고 영능 씁니다.
예, 영능 쓰고 정리하고 명치죠.
예. 예, 요거는 딱, 예, 그렇게, 예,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예, 선 입력을 해놨어요. <laughs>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평소에는 제가 카드를 좀 약간 미드레인지처럼 무겁게 짚는 편이어가지고 그럴 때는 또, 예,
아, 네. 저도 그래요. 저도, 저도 후공이 더 좋아요. 그 미드레인지 할 때는.
예, 그럴 때는 후공인 경우가 좀 더 핸들을 운용하기 편하긴 하더라고요. 오, 기습 예언자 가나요?
예. 어, 기습 내연지 가야죠. 이건 이, 이길 것 같아요.
야, 여기서 게임 거의 지금 반쯤 이긴 기분이에요, 지금.
이미 끝났죠, 사실 이건.
아, 사실상 끝났다. 예, 사실상 이 정도면 진짜 게임 터지는 거죠. 왜냐하면 다음 턴에 아르거스 나가거든요.
아, 벌목기도 있고, 이제.
그쵸?
벌목기가 좀 더 낫지 않을까.
아, 여기는 이제 오히려 그냥 이 아르거스보다는 벌목기 내고, 벌목기는 왼쪽에 내겠습니다.
예. 예. 아, 전 배치는 아무 신경 안 써요.
에, 아, 별 상관없고. 명치죠?
예, 명치 쳐야죠.
칼도 칠까요, 그냥?
아니요, 칼은 이제 놔둬도 될 것 같아요.
아, 칼은 한번 아껴놓고. 혹시나 칼로 이제 보호막 그 광기 로봇 같은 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칼은 한번 아껴놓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나왔네요. <laughs> 아, 이거 좀 기분 나쁜데요. 이 상황에서는 저렇게 나오면. 오, 저거 저 명치 얼릴 줄 알았는데 안 얼렸어요? 이거 치고 킹습!
아, 예, 저라도, 어, 근데 저걸 왜 쳤지?
그러게요.
아니, 뭐, 잘 모르겠네요. 일단 그, 벗기고 벌목기 일단 부딪혀보죠.
아, 킹습이 아니라 그냥 벌목기?
예.
알겠습니다. 벌목기 쓰고. 오, 예. 교환할까요? 아니면 띵치 갈까요?
음, 이게 아르거스를 삼 위하고 사 일 사이에 둔 다음에 명치 치는 게, 그, 톱니 그것도 내주고.
예. 알겠습니다. 상대가 방금 저렇게 플레이한 걸 봐서는 손에 광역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기는 해요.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래서 저도 좀 빨리 끝내려고 하면,
그래서 만약에 불기둥이 있다 하더라도 불기둥 나오기 전에 명치가 너덜너덜해질 거고, 눈보라는 조금 다르긴 한데, 예.
예,
눈보라가 아니라 불기둥이었나 봐요.
예. 아, 눈보다는 아닐 것 같아요, 진짜.
아, 어, 가볍게, 어, 가볍게 일 승 하나 챙겼습니다.